나나 원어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댓글도.
제 쌍둥이요? 아, 맞아요. 저 오늘 분신술 씁니다. 원래 건민하고 이제 호민이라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쌍둥이가 도움이 되네요. 그동안 비밀로 했었는데 호민이가 많은 도움을 주고. 아, 네, 호민입니다. 오늘 이렇게 제 쌍둥이를 도와주러 왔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. 이것만 하고 가는 거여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이쪽에 뜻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약간 간곡히 부탁해가지고 제가 한 거여서 다음엔 어떻게 뵐지 잘 모르겠네요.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